북북 울리는 진동음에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회사 단톡방이 시끄럽다. 무슨 일인가 싶어 얼른 채팅방을 확인하자 평소 얼굴만 알고 지내는 김소민 씨가 어느 한 가정집에 방문했다가 살해당했다고 한다. 참으로 흉흉한 세상이다. 요즘 들어 여자 코디를 대상으로 한 범죄들이 기승이다. 여초 회사였던 우리 회사는 어느덧 여자 직원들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남초 회사가 되어가고 있었다. 이번 일로 인해 퇴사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 빤하다. 얼른 씻고 출근해야겠다. 샤워를 마치고 거울을 보는데 내 얼굴이지만 언제 봐도 잘생긴 것 같다. 우쭐한 표정을 지으며 나 자신을 감상하다가 퍼뜩 정신을 차리고 옷을 갈아입었다. 회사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뒤숭숭하다. 김소민 씨의 얘기가 화두에 오른 게 분명했다. 눈을 감고 그녀를 위해 잠시 추모하는 시간을 가지려는데 누군가 내 어깨를 툭툭 친다. 박수영 팀장이다.
성현 씨, 소민 씨 소식 들었지? 소민 씨가 담당하던 고객 중 일부를 성현 씨가 좀 맡아줘야 할 것 같아.
여성 직원들의 두려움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갔기에 선뜻 알겠다고 답했다. 고객 목록을 넘겨받고 리스트를 확인하는데 한 고객 앞에 별표가 표시되어 있다. 뭐지, 특별 고객이라도 되는 건가? 그런데 백준서에서 여자 코디인 소민 씨로 변경된 기록이 있었다.